십구 일 오전 경북 청도에서 열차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무궁화호 열차가 철로 점검 작업 중이던 근로자들을 덮쳤습니다. 이 사고로 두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다쳤습니다. 부상자 가운데 일부는 위중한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사고는 오전 열 시 오십 분쯤 발생했습니다. 경부선 남성현역에서 청도역 구간 사이였습니다. 열차는 동대구역을 출발해 진주로 향하던 중이었습니다. 당시 열차에는 승객 여든아홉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승객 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사고 현장은 청도 소싸움 경기장 인근입니다. 근로자들은 최근 폭우로 인한 피해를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철도 비탈면 구조물을 육안으로 확인하던 중이었습니다. 코레일과 구조물 안전 점검업체 직원들이 현장에 있었습니다. 현재 사고 구간은 상행선로를 이용해 교대로 운행 중입니다. 이 때문에 일부 열차 운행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코레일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와 코레일은 추가 피해 방지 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